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기도 하고, 잠깐만. 지금 이 각도가 저긴가? 완전 하늘이다. Good, good. 이쪽. 아, 안 되겠다.
오른쪽으로.
오른쪽. 약간 내리막길에서. 정상인데? 저 아저씨 앞에 이거 했나?
그것도 했었어.
있었지. 좀 어두워 보였거든? 그거 영향, 썬팅.
뭐 썬팅?
좀 어둡게 돼 있던 것 같은데?
아니, 썬팅은 내 것도 같아.
되게 비슷한가? 일단 한번, 그것도 한번 다시 봐야겠다.
네?
빼.